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이스트소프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스트소프트, 자, 오늘 좀 과대하게 낙폭을 많이 하고 지금 어, 밑에 도치 모양을 살짝 잡아준 모습인데, 자, 생각보다 많이 밀렸죠? 어, 생각보다 많이 밀렸고, 자, 재료 소멸적인 측면이 굉장히 큽니다. 우리 이스트소프트가 우선 왜 올랐냐? 어, 왜 올랐냐? 에이아이, 에이아이, 챗봇 에이아이의 대표자 샘 알트먼이 어, 국내에 방한해가지고 각종 반도체 기업, 대기업 수장들과 논의를 하면서 추가적인 어떤 협상, 협의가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더욱더 많이 올랐었잖아요. 특히나 그 중에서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이미 에이아이 버추얼 휴먼에 대해서 긴밀하게 이미 협력, 협력 관계에 있었죠. 그래서 이번 상승 때가 아니라 이미 작년 때, 작년부터 제가 요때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어요. 자, 엠에스하고 직접적으로 계약을 하고 있는 데가 정말 중요하다. 자, 그럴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니라 직접 하고 있고 실제 연구진도 파견해가지고 이 정보들 전부 다 제휴하면서 가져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물량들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지켜보시라라고 말씀드렸고, 결국은 이렇게 거래 엄청나게 저가권에서 모아주고 위아래 흔들면서 이 전, 전고, 전고점 싹 다 돌파해준 다음부터 다시 어마어마하게 올라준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결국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자, 요때 제가 말씀드릴 때가 팔천 원, 구천 원 하던 때인데, 자, 오만 원까지 올라갔다는 얘기죠. 오만 원, 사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이렇게 다섯 배, 다섯 배가 넘게 올라주고 있다. 이렇게 시대 시황에 맞는 흐름, 대장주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시황만 맞다 하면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 그거는 이제 이스트소프트뿐만이 아니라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제주 반도체 어떻습니까? 제주 반도체, 제주 반도체도 제가 요때부터 영상 찍어드렸잖아요. 칠천 원대부터. 칠천 원짜리가 얼마까지 갔다? 삼만 팔천 원. 다섯 배, 다섯 배 펌핑은 기본이다라는 거죠. 이렇게 시황이 맞아떨어지고 거기에 수급이 붙어가지고 연속해서 추세만 탄다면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스트소프트 지금 고점에 물리신 분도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예상이 들어요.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고점에서 모아간 다음에 한번 정리할 때 오일선 깨질 때를 정말 주의하셔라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왜? 자, 에이아이 완전 새로운 뉴스가 아니에요. 이미 두 번째 뉴스 파동 나오는 거고, 특히나 대표자의 발표 때문에 그런 이슈 일정과 맞물려서 올라가는 거라서 추가적인 투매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세하게 보시자면 요 오일선 깨질 때 밑으로 쭉 빠지고 나서 이 가운데 매물대가 많이 비어있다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빠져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좀 조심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그럼 지금 어떻게 하냐? 난 팔아야 되냐? 이제 끝난 것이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 에이아이 관련된 이슈가 죽지가 않았습니다. 이것은 연속성 있는 재료 아니겠습니까? 연속성. 앞으로 계속해서 돼도 될 거고, 에이아이 칩셋 나올 때마다, 그리고 추가적인 이슈, 모델 나올 때마다 계속해서 올라갈 거예요.
그 와중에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는 엠에스와 직접적으로 계약을 맺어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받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눈도장을 제대로 찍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데 전체적인 시황 그리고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지금 개인 쪽에서 많이 정리를 했어요. 자, 어제 이 투매 물량들이 오늘 여기 밑에서 다시 한번 확 반등 주지 않고 제자리에 있다 보니까 정리를 한 모습, 그리고 이 물량들을 전부 다 외국인이 받았죠. 외국인이 받았고 기관들은 계속해서 미친 듯이 팔고 있습니다. 고점에서요.
저점 올라갈 때 많이 샀어요. 어, 많이 산 다음에 지금 고점에서 팔아 제끼고 있는 모습. 자, 그 중요한 건 무엇이냐? 외국인이 다 받고 있다는 거죠. 외국인이 지금 사십만 주나 받았다. 그래서 요 라인 때 외국인들은 절대 손해보는 짓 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 라인 때 지금 외국인들이 물량 충분히 다 받고 있고 추가적인 물량 더 받아가지고 나중에 기술적 반등 무조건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자, 미국의 알파벳, 알파벳 같은 경우도 이제 개파락한 다음부터 미친 듯이 내려가고 있고, 엠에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엠에스도 지금 고점, 고점 찍고 밑으로 쭉 빠지고 있어요. 즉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도 같이 움직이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주가, 주가 자체도 내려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정받는 건 당연할 겁니다. 그죠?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에이아이 계속해서 추가적인 뉴스 전고점 지지받아주고 같이 상승할 때 우리 이스트소프트도 같이 올라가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러한 이스트소프트 지금부터 잘 눌린 구간 잘 잡는다면 추가적으로 큰 반등 무조건 드실 수 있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꼭 대응 잘 하셔야겠습니다. 아셨죠? 떨어질 때 무작정 사면 품에 나오는 요 구간대 다시 한번 때려맞게 되고, 그럼 결과론적으로 더 밑으로 내려왔을 때 물탈 돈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눌릴 때 사더라도 그 타이밍, 그 위치, 비중이 정말 중요한데요. 제가 그러한 전략에 대해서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